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네, 가을철에 우리가 온도, 온도, 어, 뭐야, 그, 음, 난초가 안, 안 자란다고 하잖아요. 그것은, 음, 느닷없이 온도가 이십칠, 팔 도 가다가 오늘 아침처럼 한 십일 도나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러면 온도 편차가 한 이십 도 가까이 나와버리면 거기서 성장을 딱 멈춰버리고요. 뭐야, 음, 잘못하면 냉해 맞아버립니다. 그래서 성장을 딱 멈추니까 가을에 난초가, 아, 아, 제가 안 자란다는 게, 제가 시월달 난초 관리해서, 예, 시월달에는 이렇게 파도처럼, 음, 온도 편차가 심하다. 아, 십오 도, 이십 도 막 편차가 나와버리면은 냉해 맞으면서, 세력이 약한 날은 냉해가 맞으면서, 어, 성장을 멈춰버린다. 그러니까 가을, 가을철에 난초가 안 자란다. 그래요. 그러면 내년 봄에 자란다. 그 말이 맞아요. 그런데 가을철에 온도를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선, 난초, 난초가 제일 자라는 온도가 이십오 도, 이십팔 도입니다. 그러나 이십이 도 이상 되면 난초가 잘 자라요. 그런데 온도 편차가 이십 도 되어가지고 <laughs> 막 십칠, 팔 도 이렇게 놓아버리니까 휴면에 들어가 버린다. 그래서 가을철에 난초가 안 자란다는 겁니다. 아, 이십육 도, 칠 도 놓는데 난초가 안 자라겠습니까? 온도 편차가 됩니까? 벌써 휴면에 딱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세력이 약한 날은 네, 냉해 맞아버린다. 냉해 맞으면 그 다음 해에 촉 잘 올라와요. 잘 올라와가지고 새끼까지 치고 하다가 그냥 대, 대매기 맞으면서 새까맣게 탄부터 죽어버립니다. 그거 냉해 맞은 거예요. 그래서 가을철에 난초가, 음, 안 자라는 게 아니고, 안 자라는 게 아니고 온도가 편차가 심하니까 거기서 막 정제해가지고 냉해 맞아버린다. 그러게 됩니다. 저희 집 지금 거, 어, 거실 한번 보면, 어젯밤에 이렇게 저희 집 거실에 지금 이렇게 밖에 저런 베란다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실로 이렇게 드러났어요. 저 난초 몇 분 안 길러요. 취미를 하기 때문에. 거실에 저, 저 밖에 조금 난초 이렇게 몇 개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드러났어요. 자, 이거 뭔지 알죠? 단엽봉류는 신라입니다. 이거 신라. 신라. 예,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여기도 정일품이고요. 자, 이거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아가씨. 이거 한쪽 춘향금입니다. 춘향금. 예, 이거 삼 번 중투고요. 음, 예, 중투. 중투고요. 자, 이게 천종입니다. 천종 무지입니다. 천종 무지 두 초. 아주 전전쪽에다가 전진 쪽 제가 바로 음, 종로 우리 임사장님 남, 남벗에서 제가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즉시 구입했어요. 나, 나왔길래. 예, 천종무지입니다.
자, 천종 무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인기 급상승하는 난초입니다. 천종무지. 천종무지. 저 거실에 이렇게 지금 <laughs> 이게 보이죠? 이게 커튼. 음, 급상승하는 난초예요. 그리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난, 그리고 이제 천종은 최초 이제 단엽 삼 반 호에서 출발해 가지고 출발해 가지고 예, 발전 이렇게 한 난초입니다. 예, 단엽 중투 천종이 한국 등록위원회에 명명품 등록이 되어 있으며, 예, 현재 한국 출란 최고가 기록 품종에서 음, 중투호, 어, 아주 아주 중투호로서의 최, 최고의 예를 다 갖춘 난초예요. 여러분들한테 아주 상상 속에 아주 <laughs> 꿈의 난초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라, 뭐라고 하냐, 일생일난이라고 하잖아요. 천종은 중투 두화가 피는 난초로 전시장에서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고요. 음, 예발품 대회에서도 어, 단엽 중투로 대상을 받은 난입니다. 이거 천종 무지입니다. 천종 무지. 제가 어, 어제 저희 집입니다. 이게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 어제 제가 입실을 한, 한 겁니다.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천종 무지도 꽃, 꽃을 피워가지고 어, 전국대회에서 어, 어, 우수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는 난초입니다. 음, 천종은 어, 어, 우리가 이제 천종무지라고 하는데요. 천종무지, 우리가 무지무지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음, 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무지라고 하는데, 청엽 또는 청무지라고, 무엽, 무지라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지라고 이렇게 이제 하는 난초입니다. 아주 좋죠? 제가 여기다 한번 놓아볼까? 자, 여기다. 그러면 이제 천종에서, 천종 무지에서, 자, 이렇게 보면은, 호, 시, 시, 호, 호가 보, 보, 보이시죠? 이렇게. 예. 그러면 천종 무지에서, 무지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가운데 호가 약간, 그리고 이렇게 끝을 보면은 약간 산반깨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천종 무지에서 중투로 발전했냐, 아니냐, 했다, 그 얘기입니다. 천종 무지에서.
그러니까 백월 쪽에 엽맥을 따라서, 어, 엽맥을 따라서 삼반성의 삼반호가 섬에 있는 그런 특징을 가, 가진 난초가 천종무지다 이겁니다. 예, 잘 보시면 아시겠죠? 이거 보이잖아요. 훤히 보이잖아요. 삼반무지. 그러면 천종 무지에서 삼, 천종 삼반 중투로 나왔냐, 나왔다 그 얘기입니다. 나온 사, 에, 기록이 있어요. 지금 나왔어요. 그럼 이거 저, 지금 봐, 보셔도 이렇게 나옵니다. 다 두 쪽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난초예요. 우리가, 어, 우리 애란인들이 다 어, 꿈의 난초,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확률인데, 확률인데 나오는 거를 기대를 하나, 어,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대감과 설레임 이렇게 갖게 하는 아주 매력적인 난초다 이렇게 보시면 알고, 이 호가, 이 호, 호, 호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 호가. 그래서 제가 얼른 구, 구, 구입을 해버린 게요. 카드로 긁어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천종 무지만의 아주 음, 매력적인 난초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전략적 상품으로, 상품성으로서 두화로서 어, 검증이 다 된 난초, 어, 아주 장래가 앞으로 전망이 좋고 전략적 상품으로 아주, 음, 아주 그 가치를 발휘할 것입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뭐 이제 보이지 않습니까? 호가. 호에서 여기 세력이 좋으면은 이제 터, 터, 터집니다. 이게 잘 빠진 난초예요. 두 촉, 전전촉의 전진촉입니다. 자, 우리 집 거실 난실, 난실이라니까 이렇게. 어젯밤에 거실로 드러나 버렸어요. 우리가 저희 집이 고층이기 때문에, 고층이기 때문에 음, 한 팔천 적수 이상 나옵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흐려요. 오늘 월요일인데요. 흐립니다. 이거 아가씨입니다. 아가씨인데 이게 두 촉, 뒤에 두 촉이 무너졌어요. 음, 그건 햇볕을 제가 때리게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 요거, 요거요. 요거. 요거 앞에, 앞, 앞 전진촉 아주 용감하고 씩씩하게 한쪽 잘 햇볕 때리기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가씨 퇴촉입니다. 퇴촉 여기 아가씨 이거 퇴촉 좀 하나 내년 봄에 한촉 나오기를 기대하며 <laughs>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저희 집이에요. 이렇게 바로. 네, 저희 집입니다. 그래서 거실로 들여놨다. 난초. 왜? 그러니까 가을철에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가을철에 난초 안 자란다. 가을에는 난 봄에 자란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 안 자라겠어요? 오늘같이 한 십, 한 일 도 이렇게 내려가 버리니까 난초가 성장을 멈춰버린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휴면 온도로 들어가 버리는데 난초가 가을철에 자라겠습니까? 아, 이십오 도, 이십팔 도로 놓는데 왜 안 자라요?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천, 천종 다시 한번 보시면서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예, 가을철에 우리가 이십사 도, 이십육 도 언제까지? 저는 예, 십일월 예, 십일까지, 십 일까지는 오 일에서 십 일까지는 이십이 도에서 오 도 선으로 맞출 겁니다. 그리고 십오 일 넘어지면 온도를 서서히 내려가면서 자연 온도로 하면서 휴면에 대비한다, 그 얘기입니다. 아, 천종 이쁘나, 천종. 네, 천종입니다. 어, 두 쪽 아주 전전쪽의 전진쪽입니다. 예, 천종 어제 입실했습니다. 예, 아가씨는 우리가 중토에서 대표적인 인기, 예, 인기 중토입니다. 아가씨 나쁜 난초가 아니에요. 뭐가 나쁘다 좋다 하면 안 돼요. 우리 난초 이렇게 뭐가 좋다, 뭐가 뭐가 뭐만 못하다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기가 나는 취미를 합니다. 이렇게 촉수 늘려가지고 또 음, 제가 산, 산 곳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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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팔아달라고 하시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분도 음, 어느 정도 의무를 남겨야 할 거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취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천종. 천종 무지입니다. 천종 무지에서, 아, 여기 보, 보이시죠? 허옇게 이게 호가, 호가. 무지에서 중토가 터졌다. 기록이 나와 있어요. 지금. 근데 터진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천종 무시, 무지에서도 천종이 터진다. 그러면 천종이 뭡니까? 어? 삼 반 중투 아닙니까? 단엽 중투. 꿈의 난초. 지금 최고가를, 예, 호가, 최고의 인기 상품으로서 난초로서 가격, 최고의 가격 몸값을 하고 있는 천종입니다. 그리고 천종 무지 제가 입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예, 지금 같이 보고 계십니다. 예, 여기에 여기 삼 반, 삼 반개가 보여요. 여기 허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그러면서 호가 이렇게 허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자, 자, 난초사랑 여기까지 합니다. 이게 천종 무지입니다.